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9절에 기록하고 있는데 9절 전에 8절에 이렇게 말했어요. 무릇 뜨겁게 서로 사랑하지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그래서 사랑은 내가 이웃 사람들의 허다한 죄를, 게으름의 죄, 나쁜 죄, 어떤 연약한 죄들을 좀 덮어주고 이해를 해야만 대접을 하는 거예요. 아, 저 나쁜 사람이야 라고 판단했는데 내가 대접을 하기는 쉽지 않아요. 그죠? 그렇잖아요. 저 나쁜 사람을 내가 왜 대접을 해줘? 그 연약함이 죄가 있구나. 나도 죄인이구나. 하나님 앞에 이렇게 생각이 들어야 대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대접이라는 거를 사전에 찾아보니까 인격이나 지위 또는 자격에 걸맞게 대함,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인격이나 지위, 자격에 걸맞게 대함. 그리고 예우를 갖춰 잘 대함. 어떤 사람을 친절하게 예우를 갖춰서 잘 대하는 거예요. 대접이 꼭 식사 대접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에 걸맞는 예우를 하라는 거예요. 어린이면 어린이에 갖는 친절함과 상냥함을, 또 어른이면 어른, 공직자나 관공서나 직원이면 거기에 맞는 예우를 인격에 맞게 지위에 맞게 하라는 거예요. 이게 대접이에요. 넓은 의미의 환대를 말해요. 기독교에서는 대접, 환대. 환대도 영성에 들어가는 거예요. 영성의 요소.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또 우리 교회나 가정에 찾아왔을 때 그를 환대하는 거야. 야, 너무 반갑다. 어떻게 지냈니 하면서 안부를 묻고 기쁘게 그 인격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게 환대예요. 대접의 뜻은 따뜻함이에요. 또 환대하고 따뜻함. 인간관계를 맺는 방법이 이 대접이에요. 대접을 넓게 환대라고 말할 수 있고 따뜻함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에게 그런 자세가 있나요? 올 한 해는 여러분에게 그런 환대하고 대접함으로 말미암아 인간관계 넓어지고 여러분이 존귀한 사람이 되고 그런 존귀한 사람들을 만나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귀하게 대하고 친절을 베푸는 것이 대접입니다. 거기 구체적으로는 누구를 만나면 용돈도 줄 수 있겠죠. 아이들 만나면 용돈, 부모님에게 용돈 주는 것처럼 용돈도 드리고 격려하고 지지하고 위로하는 것. 이것이 대접의 의미예요. 어떤 인격을 만나면 그에게 흠도 있고 죄도 있어요. 나쁜 점도 있어요. 그걸 보려고 지금 만나는 게 아니야. 그 대신 그 영혼을 격려하고 받아들이고 수용해주고 지지해주고 이러기 위해서 만남을 갖는 거예요. 지금 말세의 때 베드로 사도가 말세의 때 얘기 나누고 사랑에 대해 얘기하고 대접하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 죄인이지만 그 죄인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품고 받아들이면서 그를 환대해 줬을 때 인간관계에 넓어지고 이것이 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관계들을 확장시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거예요. 내 관계를 통해서.
히브리서 13장 1, 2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느니라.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 형제를 계속 사랑해야 돼. 끊임없이. 그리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손님이 와요. 우리 교회도 손님이 올 거고 집에도 올 거예요. 직장에서 또 커피숍에서 손님을 맞아 드릴 거예요. 그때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먼저 그를 위해서 커피를 사고 식사를 대접해주고. 그가 만류하면 내가 해줘야 돼. 왜? 그가 식사 한 번, 커피 한 번을 대접받으면서 인생의 위로가 되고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고 하나님 은혜를 받게 되는 그게 대접의 은혜입니다. 어떻습니까? 올 한 해 여러분이 많이 저도 대접을 많이 하려고 생각을 해요. 그거 10,000원 아껴서 모아가요. 식사 대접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배가 든든해져야 위로를 받는 거예요. 그렇죠? 대접하기를 잘하라 했죠. 그게 사랑인 거야. 대접을 잘하는 게 사랑이에요. 결국. 두 번째, 사랑과 공급을 어떻게 내가 쓸 것이냐. 두 번째는 은사로 봉사하라는 거예요. 10절 읽어보겠습니다. 각 사람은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관리인으로서 서로 봉사하십시오. 새번역 성경이에요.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맡은 선한 관리인으로 서로 봉사하십시오. 개역개정은 청지기가 나와요. 청지기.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그렇죠. 청지기가 관리인이에요. 관리. 새번역 성경 관리인. 내가 관리하는 거야. 내가 내 올 25년도에 시간, 돈, 건강 이런 거를 관리해서 받았어요. 이걸 받은 거야. 25년을 하나님께 받은 거야. 시간을, 건강을. 그러면 이걸 선한 관리를 해서 서로 봉사하라는 거야. 봉사는 돈 받고 하나요? 그냥 봉사는 해주는 거야. 이게 사랑이에요. 돈 받고 하는 거는 직업이죠. 직업이야. 내가 당신한테 뭔가 어떤 일을 해줄 테니까 돈을 주십시오. 그거는 직업이에요. 같이 일하는 분 중에 늘 알바를 하는 사람이 있어. 이웃집에 그 냉장고를 날라주고 돈을 받고 짐을 쳐주고 돈을 받고 알바 <laughs> 돈을 받았대. 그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 같이 일하는 분 중에. 아, 잘했어요. 뭐 이렇게 하고 했는데 봉사는 돈을 받는 게 아니야. 봉사는 시간을 내서 그 사람들 함께함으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서 사랑을 나누도록 하는 게 이게 봉사예요. 교회 안에도 봉사. 시간, 은사, 달란트를 우리는 받았는데 그걸 적절하게 이웃을 향해 쓸 수 있는 것이 25년도 한 해 되길 바랍니다. 은사로 서로 사용하여 덕이 되게 하는 것.
구체적으로 신약성경에 은사하면은 방언과 예언 이런 게 구제, 봉사의 은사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이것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나에게 주는 시간, 시간이 가장 25년의 중간이에요. 25년 1월 1일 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신년 감사 예배를 드렸는데 설교 제목 기억나나요? 사랑과 기대. 하나님이 기대하는 거, 나한테 기대하는 거. 하나님 우리를 기대해. 그런데 이 시간을 주고 기대를 하는 거, 네가 어떻게 쓰나 보자. 25년을 게으름으로 탕진할 것인지, 예? 맨날 세상에 그 나쁜 것으로 탕진할 것인지, 그 시간을 존귀하게 해서 다른 사람을 대접하고 은사로 다른 사람에게 봉사할 것인지를 보는 거예요. 저는 말씀의 사역자예요. 말씀을 공부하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닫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걸 가장 즐기고 행복해하는 사람이에요. 말씀의 사역자인 거예요. 목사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 평상시에 저는 늘 사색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사상적인 거를 많이 생각을 해요. 그게 제 은사예요. 예? 그래서 사람들에게 만나면 내가 깨달은 거, 요즘 많이 생각하는 걸 전달해 주는 거예요. 그게 말씀의 사역자. 말씀으로 저는 봉사하는 게 교훈해 주고 교사의 달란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은사가 있습니까? 그 은사로 사람들에게 봉사하는 거예요. 돈 안 받고 해주는 거예요. 그것이 그리스도의 자세예요. 돈 받고 하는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상급이 없습니다. 세 번째, 사랑과 공급받는 자세. 세 번째는 하나님의 공급하신 힘으로 사랑을 하는 거예요. 11절. 에베소서 4장 11절 보겠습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면 하나님이 공급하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새번역 성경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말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사람답게 하고 봉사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봉사하는 사람답게 하십시오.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 하나님 주시는 힘을 받아야죠. 봉사를 하죠. 공급해 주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받는 시간을 가지라는 거예요. 올해의 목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받는 시간을 가지라. 그러니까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30분 이상 혼자 만나지 않으면 하나님 공급을 안 해줘요. 힘을 안 줘. 30분 이상, 1시간 이상, 때로 2시간, 3시간 이상 하나님 앞에 나가 앉아 있어요. 찬양을 하든지 말씀 읽든지 기도를 하든지. 그리스도인이 지금 힘이 없는 이유는 하나님에게 힘을 공급받지 않기 때문에 공급해 줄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욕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나 바쁘게 사는 거야. 바쁜 게 사실은 죄야. 하나님을 만날 시간이 없게 바쁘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가 아닙니다. 혼자 나가야 돼. 그것도 공동체로 나가는 시간도 예배 시간도 있지만 혼자 나가야 힘을 줘요. 예배 시간도 하나님을 만나는 개인 예배도 있어야 돼요. 어떻습니까? 어느 목사님은 책을 써서 리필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리필 읽어줬죠, 여러분에게? 리필하는 시간. 커피도 리필하고 어디 저기 햄버거 가게, 롯데리아, 맥도날드로 리필해 주잖아요. 리필해 주나요? 콜라? <laughs> 요즘은 안 해요. 근데 리필하는 시간이 필요한 거야. 그것이 리필하는 시간이 하나님의 주신 힘을 받으라는 거야. 받는 시간이 필요한 거야. 코로나 때도 우리 얘기했잖아요. 코로나 그거 마스크 받는 시간, 뭐 코로나 그 약을 받기 위해서, 주사를 받기 위해서 그런 시간에 1시간 이상 기다렸잖아요. 네? 마스크 그 하나 받는데도 뭐 첫 코로나 초기에 약국에서 1시간, 2시간 줄을 서고 받았잖아요. 어떠세요? 하나님의 주는 힘을 공급받으려면 그만큼 기다리고 인내하고.